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임종국입니다. 오늘은 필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필터는 사진에 저장된 텍스트, 특성, 메타데이터를 이용해서 사진을 찾아주는 기능입니다. 필터의 위치는 요 라이트룸 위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위쪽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필터의 설정 값들이 있고, 필터에 적용되는 내용들이 메타데이터, 특성, 텍스트. 또 하나 필터를 적용할 수 있는 위치가 있는데, 오른쪽 밑에를 보시면은 여기 또 필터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특성, 아까 위쪽에서 보는 특성과 똑같은 거고, 그리고 사전 설정값이 똑같이 위에 있던 게 적용되어 있고요. 이 사전 설정값을 클릭하게 되면은 밑에 똑같이 메타데이터의 내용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위에서. 자, 그래서 필터는 여기 라이트룸에서 필터는 요 위쪽에 상단부에 위치해 있고, 또 밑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부에. 필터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제가 샘플로 가져온 사진들이 이렇게 폴더에 있잖아요. 가장 상위 폴더를 클릭하면 이제 이 폴더 하위 구조에 있는 모든 사진들이 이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여기서 필터를 적용할 수가 있는데, 우선 위에 거부터 적용을 해 볼게요. 텍스트, 파일 이름, 제목, 키워드, 캡션, 메타데이터 등에서 텍스트를 찾아줍니다. 여기서 지금 모델이라는 텍스트를 넣었더니 이 두 가지 사진이 모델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키워드가 모델로 등록되어 있는 그런 사진들입니다. 이 특성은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flag, 깃발, 편집의 유무, 편집됐는지 편집 안 됐는지, 등급, 별 빵개부터 별이 5개까지, 색상, 어떤 색상이 적용됐는지, 종류, 사진인지 가상본, 버추얼 카피인지 영상 파일인지에 따라서 필터링이 가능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깃발이 하나인 사진, 그러면 깃발이 하나만 이렇게 모아집니다. 다시 끄고 싶을 때는 다시 한번 눌러주면 이제 깃발이 적용이 안 되고요. 검정 깃발, 제외된 깃발이 설정된 사진 이 두 개가 보여지죠. 다시 클릭하면은 필터가 적용 안 돼요. 그래서 편집된 사진 두 개, 다시 누르면은 필터가 다시 적용 안 되고, 편집 안 된 사진들, 아까 그 두 개 사진 빼고 나머지는 다 편집이 안 됐습니다. 자, 등급이 하나인 사진. 자, 근데 여기 하나 이상인 사진이 보여 있죠? 그 옆에 이거를 누르시면은 다음 이상의 등급, 하나 이상인 사진들을 찾을 때는 이렇게 하고, 다음과 일치하는 등급. 자, 이렇게 일치하는 등급으로 바꾸게 되면은 별이 하나인 사진만 찾아집니다. 아까 좀 전에는 하나 이상인 사진이 찾아졌죠. 일치하는 걸로 바꿨기 때문에. 자, 별이 두 개인 사진들만 찾아지고, 별이 세 개인 사진, 별이 네 개인 사진은 없나 봐요. 별이 다섯 개인 사진. 자, 이걸 다시 누르면 다시 꺼지고, 색상 빨간색으로 설정된 사진, 노란색은 없고요. 녹색도 없고, 뭐 이렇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진인 경우, 요거는 가상사본, 버추얼 카피인 경우에 생기고요. 이건 동영상일 경우. 자, 이런 특성들은 나중에 여기 오른쪽 여기서 특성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별을 칠 수도 있고 색깔을 넣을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이렇게 필터를 적용하는데 중복 적용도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필터를 우선 끄고요. 필터를 끄고 깃발 설정한 것 중에서 별이 하나짜리만 모아라. 하나짜리는 없네요. 두 개짜리. 깃발 친 것 중에서 별이 두 개짜리. 거기다가 색상이 빨간색. 여기 세 가지 특성이 같이 적용된, 필터링된 그런 사진을 말하는 거죠. 찾아준 거죠. 그런 사진을 찾아줬습니다. 이렇게 중복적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필터 끄기 이렇게 하면 전체가 다 꺼집니다. 요걸 눌러도 되고 필터 없음을 눌러도 되고, 메타데이터는 그 사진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들 있죠. 메타 정보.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메타 정보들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렌즈도 될 수도 있고, 레이블 이건 특성도 메타 데이터에 들어가기도 하지만, 조리개를 넣겠다 그러면 조리개 28로 찍은 것만 모아라, 이렇게 모입니다. 그래서 여기 메타데이터를 이용해서 사진을 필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메타데이터를 보시면은 여기 여러 가지 메타데이터가 쭉 나오는데 그 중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조리개 말고 감도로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감도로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메타데이터로 할 수가 있고, 필터를 적용하지 말고 우선 필터를 꺼버리고 메타데이터에서 저 2019년 2월에 찍은 거, 아니 2015년 2019년에 찍은 것 중에서도 소니 7R2로 찍은 거, R3로 찍은 것 중에서도 90mm로 찍은 거 중에서 조리개로 바꿉니다. 조리개를 3.2로 찍은 것만 모아줘라. 그러니까 이렇게 모아줬습니다. 조리개 8로 찍은 것만 모아줘라. 그러면 이렇게 모아줬습니다. 그러면 이 날짜, 카메라 이런 게 모두 적용이 같이 된 필터링입니다. 필터 없음을 누르면 필터가 꺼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필터를 적용한 거를 이렇게 저장할 수도 있어요. 저장. 그래서 이 필터 적용 이름을 이렇게 써서 우린 테스트라고 합시다. 만들기 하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내가 적용한 요런 필터 내용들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필터를 끄기를 해도 내가 원하는 저장했던
필터를 선택하면은 다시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필터 끄기, 그리고 여기는 기본적으로 설정된 값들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좀 전에 제가 했던 것처럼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로 이거 똑같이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빨간색만 모아주면 빨간색 해주고, 필터 기본 설정 값들이 있고, 내가 설정을 만들 수도 있고, 내가 아까 제가 만들었던 설정 값을 또 정해볼까요? 텍스트 이렇게 정해지게. 필터 끄기. 보통 때는 필터 끄기를 하셔야지 이제 전부 다 보이는 거예요. 이게 조금 처음에 사진이 안 보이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 경우에는 필터가 적용되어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필터입니다.